안녕하세요. 저는 2020년 양성평등 문화단체상을 수상한 위밋업스포츠의 신혜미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저희는 계속해서 이제 여성 스포츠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고요. 그 이후에도 이제 다양한 스포츠로부터 소외된 여자아이라든가 아니면 장애인, 비장애인과 함께하는 그런 모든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좀 영역을 확대하고 진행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우선 양성평등 문화단체상은 저희한테 어떤 거였냐면, 위밋업스포츠라는 기업이 그전에는 무채색 같은 느낌이었으면 상을 받고 나서는 좀 컬러화된 느낌이랄까? <laughs> 네. 왜냐하면 저희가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사람들이 왜 저런 일을 하지? 이런 의문하고 관심이 없다가 이 상을 받음으로써 뭔가 밖으로 나오게 된 느낌이었고, 그리고 사람들이 쳐다보게 되고, 그러면서 저희가 좀 더 다양하게 여러 계층의 다양한 사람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사업을, 그걸 또 스포츠를 통해서 할 수 있는 사업을 하게 된 계기였던 것 같아요. 네. 이게 제가 되게 많은 곰곰이 생각했는데 저희에게 빗대어서 가치를 좀 생각해 봤어요. 되게 응원이고 도전인 것 같아요. 이 상 자체가 좀 사실은 양성평등이라는 게 아직 우리 사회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 모르는 사람들도 너무 많고 이 상의 존재를 모르는 사람들조차 있지만, 이 상을 가지고 있는 거는 내가 이 일을 할 때 용기이고, 그리고 어떻게 보면 칭찬이고, 그리고 도전을 해 나갈 수 있는 힘인 것 같습니다. 저희에게 양성평등 문화상은 그런 칭찬과 같은 의미였어요. 그리고 힘든 일을 조금 해나갈 수 있는 힘이었고, 여러분들도 그 힘을 받을 수 있도록 계속해서 지금 하고 있는 일을 멈추지 마시고 계속해 나가셨으면 좋겠고요. 늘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